템 진짜 잘 뜬다. 형 이거 싹 비우고 하셔야겠는데요, 캐릭터? 이게 하면은 템을 금방 먹었어. 야, 너무 잘 뜬다, 씨. 확률 올리니까. 좆됐다. 이거 좆됐다. 감사합니다, 형님. 야, 이거 형님 진짜 확률 오늘만 이렇게 할게요. 이거 진짜 이거 너무 심하게 뜬다, 이거. 오늘 너무 안 뜨셔가지고 한 거고 내일 원상복구 해놓겠습니다. 아니 너무 잘 떴어. 좆된다니까 진짜. 자, 아스타로 잡아볼게요. 30분 좀 이따 추가할게요. 갑니다. 자, 아스타로스 잡아볼게요. 잘 보세요. 1시간만 추가 좀 이따 할게요. 자, 갑니다. 아스타로스 잡아봅시다. 아, 밥 먹고 잡으라고요? 감사합니다. 그런 아스타로스 잡으면 왕관 플러스 주고요. 그 다음에 그 안타자 갈 때 나오는 재료 있죠? 그런 거죠. 사슬 결정, 뭐 아다연돌. 자, 잡아볼게요. 이 캐리 얼공이라서 아스터도 잡아볼게요. 자, 보자. 만족하십니까? 진짜 오늘 너무 안 뜨셔서 한 거고 내일 원상복구 해놓을게요, 형님들. 이러면 제가 평상시에 죽어요, 제가. <laughs> 평상시에 죽어요. 감사합니다. 잘 뜨네. 확률 올리니까 차이가 나니까. 자, 잡는 거 보세요. 집중! 그 총 2시간 추가네. 머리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이거 잭 형님이 시간 체크 좀 부탁드릴게요. 죄송한데 형님. 게임 안 하시면은. 예, 형님? 형진 형님. 아, 형님. 그럼 이럽시다. 딱 금요일, 토요일 때만. 금요일, 토요일 때만 확률 올려놓고 평상시에는 원래 할게요. 이거 진짜 평상시에 이렇게 되면. 물론 보라색 2배 형님 이거 실드도 2배 한다. 좆됐네. 나 진짜 좆됐다 형들아. 그러면은 6시간 추가야? 12시 반까지? 형들 내가 말했잖아, 이거 좆된다고. 살려줘. 나 형이다. 이거 또 이거 니아 마음 형님들이 또 아쉬워해요. 이거 확률은 공정하게 똑같이 해야죠. 너무 안 뜨셔서 내가 바꿨는데. 잠방이. 아, 잠방되면 개꿀이긴 한데 잠방하면 개꿀이에요 솔직히. 그 자면 되잖아요. 개꿀이잖아. 옛날에도 기습에서 꼽아놓고 많이 잤어요. 그럼 내가 너무 꿀이지 형들. 자, 지금 아스타로 잡으면 집중하세요 형님들. 자, 그러면은 5시간 추가네요. 자, 아스타로 잡은 거 집중. 이거 내가 볼 테니까 아스타로 잡은 거 집중. 끌려가거든. 감사합니다.
좆됐다. 자, 이러면 너무 해자됐잖아, 이거. 야, 형님들 이거. 좆됐다. 마음 풀렸어! 다시 원래 원상복구 한다. 기다려봐. 아, 지금 내가 좆되는 거야, 진짜. 너무 똥손해가지고 내가 오늘 배려했다. 보일러 끄세요. 나 보일러 지금 키면 더워요, 형들. 성질업. 자, 좆됐네. 자, 이거 잡을 때 꿀팁! 현식형이 잘 보세요. 자, 1시간 연장. 12시 반. 이거 잘 보세요. 이거 석화 걸릴 때 독을 풀어주세요. 독이 아파요, 얘는. 아, 진짜 이게 이러면 이게 너무 못 뛰어 똥손해가지고 내가 이제 배려했더만 좆됐다, 이제. 내가 진짜 오늘 오후까지 하겠다, 이거. 좆됐다. 오후까지 하면 내일 방송 지장된다, 형들. 2시간. 1시, 오후 1시 반. 이거 봐봐. 차이 크다니까, 이게. 거의 다 잡았어요. 그렇죠. 기캐가 더 보스 잡기 편해요. 석화 걸리면 죽습니다. 자, 재수 없으면은. 나이스. 자, tension up! 이거 내가 이제 늑대 형님, 규형님이 그 막 자꾸 확률 얘기해가지고 내가 넘어갔다, 진짜. 마음이 약해서. 내가 마음이 좀 독했으면 <laughs> 안 넘어갔을 건데, 씨발, 너 마음이 넘어가가지고. 자, 12시 반. 자, 야타리오스 잡으면 이제 게임이 쉬워졌어요, 형들. 자, 집중. 아스 갈겨주면서. 가서 진짜 줄이기 힘들어요. 확률이 이게 차이가, 연장이 더 높아서. 자, 12시 반까지입니다. 잭 형님. 게임하고 계시나? 제가 신경 쓸게요. 오케이. 편하게 게임하세요. 성길 형님 500발이다. 좆됐다, 형들아. 아, 50발, 50발. 50발이다. 눈팅 중 12시 반이야, 형. 근데 시간 빨리 체크해줘, 그러면. 12시 반. 감사합니다. 자, 아스타로스 잡으면 돼. 기캐가 보스 몹 잡기 더 편해요, 형들. 그건 팩트예요. 예. 반지 안 튕길게요. 나중에 뒤어 받아야 돼가지고. 근데 이게 또 형님이 금손 돼가지고 쉴드 뜰 수 있어요. 금손이면은. 확률 낮은 걸 더 띄울 수도 있잖아. 맞잖아요.
보스만 멋있죠, 아스타로스. 이거 잡으면 별거 안 줘요. 그래서 그래요, 아무튼. 자, 오후 1시 체크. 좋겠다. 감사합니다. 자, 오케이. 자, 형님들 이 캐릭으로 이거 아스타로스 잡고 막말로 이 캐릭으로 딱 말할게요. 인큐 잡는 사람 없으면 인큐도 그냥 잡아요. 아, 진짜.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잡긴 잡을, 이게 빵이 좋아서 안 죽을 것 같아. 서큐만 잘 잡아서 해서 신성 안 풀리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. 땡그랑 이걸 맞춰줘야 돼, 이거를. 맞춰도. 샌디에이고. 감사합니다. 이게 야타리오스만 잡으면 쉬워져요. 어째 떨어진다. 야, 이 힘든 걸 한다고? 감사합니다. 성기령이 감사합니다. 자, 근데 보고 싶은 거 얘기하시고요. 지금은 석화가 이제 안 걸려서 죽을 리가 약들만 잘하면 안 죽어요. 이거 아픈데 버틸만 해요. 버틸만 해요. 킹콩 캐릭은 뭐 방어 높아가지고 버틸만 해요. 디어플로도 피 별로 안 다네. 감사합니다. 자, 이실드 뜨면 레전드다. 현실적으로 살려줘. 자, 집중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 아스타로스 잡고 그 다음에 뭐 그 중림지 작업도 보여드릴게요. 아까 얘기하셨으니까 요거 다음 코스는, 아니면 다음 코스 어둠 어때? 어둠 갔다가 그 다음에 중림지 가겠습니다, 형님들. 인정? 자, 시간 체크 잘해줘. 좋댔다 진짜. 이거 아파요. 신성 풀리면 아파요, 형님. 피 많이 달잖아. 감사합니다. <laughs> 진짜 좆됐네. 봐봐, 좆된다 했잖아. 더 잘 뜬다고. 이거 높은 게 더 뜰 수밖에 없네. 좆됐다 진짜. 아, 형님들 이거 내일 방송에 지장되겠다 진짜. 좆됐다. 좆됐다. 거의 다 왔어요. 땡그랑 맞아줘. 이렇게 몸빵 해줘야 돼. 진짜 이게 킹콩 캐릭이라서 지금 대놓고 잡는 거거든. 이만 써주고. 루퍼스. 풀도핑. 이게 몹도 얼릴 수 있습니다, 형님들. 잘 보세요. 야, 블리 형님 잠깐만. 잠깐만. 야, 형님들 큰 블리 형님 근데 타이밍이 그 지금 성진 형님이 룰렛 해놓으셔가지고 성진 형님 룰렛 끝날라면 한 10분 뒤에 끝날 것 같거든요. 와, 또 블리 형님 거 좀 이따가 멘트 하겠습니다. 와, 블리 형님 거 좀 이게 스포 됐는데 일단은. 자, 이거 다음에 어둠 갈게요. 이거 형님 탐사도 나 탐사 먼저 가. 아, 어둠 먼저 가자. 좀 시간을 좀 늦게 가야지 탐사 사람이 없어요.
와, 풀령, 일단 풀령 좀 이따가 제가 좀 호흡 좀 가다듬고 리액션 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. 감사드립니다. 일단 아직 그 성진 형님 지금 룰렛지 계속 있어 밀려있을까 지금. 막말로 형님 한잔하고 오셔도 룰렛 계속 돌아갈 것 같아. 다 왔다 형들, 다 잡았다. 자, 템 뭐가 뜰지? 아스타로스 컷! 아스타로스 컷! 딸피. 야, 이 딸피가 진짜 안 죽네, 형들. 딸피 컷! 야, 딸피 진짜 이거 이렇게 죽여. 자, 템은 이 보라색 상자 떴습니다. 보시면은 안타방이랑 몹이 다릅니다. 생긴 게 달라요. 까면은 파편 뜹니다. 쓰레기 게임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다음 라운지로 가보겠습니다. 체크 계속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다음 라운지는 어둠 되시겠습니다. 어둠 되시겠습니다.